중고차 마을에 오신 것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저는 중고차 경력이 대략 이십 년 정도 되었습니다. 그동안 차량 매입도 많이 해봤고 판매도 많이 해봤습니다. 차량을 사고 팔다 보면 차량을 점검하고 수리할 일이 참 많습니다. 그런 일들을 이십 년 정도 거치면서 많은 경험과 노하우를 얻게 되었고 이제 차에 대해서는 전문가가 된 것 같습니다. 저를 믿으시고 차량 문의를 주시면 제가 가진 모든 경험과 노하우로 최선을 다해 좋은 차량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믿으신 보답을 충분하게 받으실 겁니다. 차량에 관련된 모든 업무들은 다 취급을 하고 있습니다. 저를 믿고 연락주세요. 최선을 다해서 좋은 결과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럼 상품 소개에 들어가겠습니다. 기아 올뉴 카니발 저렴한 모델로 해서 한 네 대 정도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지금 소개시켜 드리는 상품 외에요, 한 삼백 대 정도의 차량들이 매장에 포진되어 있습니다. 주행거리 짧은 차량부터 가격이 굉장히 저렴한 매물까지 상당히 많은 매물들이 있으니까 궁금하신 거 언제든지 전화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믿고 방문해 주시기 바랍니다. 언제나 좋은 선택할 수 있게 최선의 노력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올뉴 카니발 구인승 디젤 프레스티지 차량입니다. 이천십오 년식이고요. 십사 년 십일월에 등록을 한 제품이에요. 주행거리는 이십일만 킬로미터 주행을 했고요. 프레스티지 등급이기 때문에 옵션도 상당히 좋은 차량입니다. 천백구십만 원이라는 굉장히 저렴한 금액에 나왔으니까요. 편안한 마음으로 한번 쭉 보시기 바랍니다. 다크 그레이 칼라, 쥐색 칼라라 그러죠. 다크 그레이 칼라의 고급스러운 색깔이고요. 외관 상태 전체적으로 깔끔합니다. 기스 없고요. 휠도 크롬 휠로 들어가 있습니다. 번쩍번쩍 빛나는 크롬 휠로 들어가 있고요. 외관 상태도 상당히 깔끔합니다. 차량 상태 좋고요. 주행거리 이십일만 킬로미터 주행했어도 차량 상태는 굉장히 좋다는 점, 그리고 크롬 휠 상태 전체적으로 좋고요. 엔진룸까지 깔끔하게 청소 다 되어 있고요. 정품 내비게이션 들어가 있네요. 운전석, 조수석, 시트 상태도 살짝 같이 봐주시기 바랍니다. 실주행거리 이십일만 칠천 킬로미터 주행했습니다.
운전석 통풍 시트 들어가 있고요. 열선 시트 양쪽 다 들어가 있습니다. 어, 핸들 따뜻하게 해주는 기능 당연히 들어가 있고요. 조수석 쪽에서 바라본 차량 모습입니다. 전체적으로 깔끔한 느낌 많이 들죠? 시트 상태도 아주 좋고요. 자, 운전석 쪽에서 바라본 모습입니다. 시트 상태 전체적으로 깔끔합니다. 뒤쪽에 살짝 까진 부분은 살짝 보입니다. 그리고 매트 상태라든지 천정 상태 다 좋고요. 이 열 시트 상태입니다. 핸들 가죽 핸들이고요. 리모컨 다 들어가 있습니다. 크루즈 기능 당연히 들어가 있고요. 전체적인 센터 모습 되겠습니다. 풀 오토 에어컨 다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오디오 장치, 버튼 스타트키, 씨디룸 다 들어가 있는 모습 보이고요. 후방 카메라 잘 작동되고 있고요. 뒷자리 열선 시트, 내비게이션 잘 작동되고 있습니다. 뒷열 시트죠. 룸미러형 하이패스 다 들어가 있고요. 자, 뒤쪽에서 바라본 모습입니다. 어, 굉장히 넓고 깔끔하고 잘 사용하실 수 있는 굉장히 좋은 차량이에요. 천백구십만 원, 굉장히 저렴한 금액에 나와 있으니까요. 럭셔리 등급도 아니고 프레스티지 등급이 천백구십만 원에 나와 있다는 건 굉장히 싸게 나온 겁니다. 성능 점검 한번 같이 보도록 할게요. 이천십오 년식이고요. 이천십사 년 십일월에 등록을 했습니다. 주행거리는 이십일만 칠천 킬로미터. 어, 단순 교환은 문 두 개, 조수석 쪽 문 두 개, 운전석 쪽 문 하나, 말 그대로 단순 교환만 좀 있습니다. 하체 점검 한번 볼게요. 엔진하고 미션 쪽 전체적인 평가 양호하고요. 엔진 쪽 미세누유 전혀 없습니다. 변속기 또한 미세누유 전혀 없고요. 동력 전달 장치부터 조향장치, 제동장치, 전기장치, 연료장치까지 어, 전혀 뭐 문제되는 것들이 없습니다. 그냥 편하게 사용하시면 되는 차입니다. 어, 어떤 분들은 뭐 이십만 킬로 넘었다 그래서 차 뭐 되게 많이 타고 차가 많이 험할 줄 알아요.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이십만 킬로 주행했어도 차량 상태들 되게 좋습니다.
제가 타는 차량도 이십만 킬로 다 됐는 차예요. 차량 상태 너무 좋아요. 그러니까 전혀 주행거리 신경 쓰지 마시고 저렴한 금액에 골라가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기아 올뉴 카니발 구인승 럭셔리 차량입니다. 이천십오 년식이고요. 이천십사 년 칠월에 등록을 했습니다. 주행거리 십칠만 오천 킬로미터 주행을 했고요. 판매 금액은 천백사십만 원이라는 저렴한 금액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깔끔한 흰색 칼라입니다. 쭉 상태 보시면 굉장히 깔끔한 모습 확인하실 수 있고요. 외관 상태 전체적으로 기스 없이 어, 상품 처리 다 되어 있고 광택되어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가죽 핸들이고요. 한, 왼쪽은 핸들 리모컨 그리고 핸드프리 기능입니다. 오른쪽에 보이는 모습은 크루즈 기능이 들어가 있는 거죠. 고속도로에서 백 킬로미터면 백 킬로미터, 백이십 킬로미터면 백이십 킬로미터 설정해 놓고 쭉 갈 수 있게끔 하는 버튼입니다. 자, 전체적인 센터 모습 한번 봐주시고요. 뭐 내비게이션 안 들어가 있는 모델입니다. 내비게이션은 삼십만 원 정도 주고 장착하실 수 있습니다. 삼십오만 원 정도 나오겠네요. 팔 인치로 하면. 자, 운전석 시트 모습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깔끔한 시트 모습 보이시고요. 뒤쪽 열 모습들입니다. 이 열 시트 모습, 깔끔한 모습 확인하실 수 있고요. 트렁크 쪽에서 바라본 모습입니다. 상당히 상태 좋죠. 주행거리 십칠만 구천 킬로미터, 오천 킬로미터 실주행이고요. 자, 로터리식 에어컨 들어가 있고요. 내비게이션 대신 오디오 장치가 그 자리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매립형 내비게이션을 하고 싶으면 삼십오만 원 정도, 업자 가격 삼십오만 원 정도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운전석 통풍 시트 들어가 있고요. 운전석, 조수석, 열선 시트 다 작동됩니다. 룸미러형 하이패스 장착되어 있습니다. 메인 스위치고요. 이 열 열선 시, 이 열 열선 시트 들어있는 거 보이시죠? 상품 처리 다 되어 있고요. 휠 상태도 깔끔합니다.
이천십오 년식 십칠만 오천 킬로미터 주행한 올뉴 카니발입니다. 천백사십만 원에 판매하고 있고요. 나름 깔끔한 차량 저렴한 금액에 나와 있으니까 편하게 보시기 바랍니다. 성능 점검 확인할게요. 이천십사 년 칠월에 등록했고요. 이천십오 년형 모델로 나왔습니다. 주행거리는 십칠만 오천 킬로미터 주행을 했고요. 어, 단순 교환, 본넷과 조수석 휀다만 단순 교환이 있습니다. 뭐 코너 쪽으로 살짝 부딪혔었겠죠. 자, 그리고 하체 점검 들어갈게요. 엔진 미션 전체 양호합니다. 오일 새는데 엔진 쪽 전혀 없고요. 미션 쪽도 오일 새는 곳 전혀 없네요. 그리고 이제 저희들이 얘기하는 진짜 하체, 등속 조인트, 조향장치, 제동장치, 전기장치, 연료장치까지 이상 있는 거 전혀 발견되지 않았습니다. 차량 관리 상태가 상당히 좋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천십오 년식 십칠만 오천 킬로미터 주행한 올뉴 카니발 차량입니다. 천백사십만 원에 판매하고 있으니까요. 좋은 차량 저렴하게 구매하고 싶으신 분들 많은 방문해 주세요. 믿고 방문해 주시면 굉장히 좋은 차들 저렴하게 구매할 수 있으니까 편하게 방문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기아 올뉴 카니발 구인승 럭셔리 모델입니다. 어, 이천십육 년식이고요. 이천십오 년 유월에 등록했습니다. 주행거리 십오만 킬로미터 주행을 했고요. 다크 그레이 칼라 쥐색깔이고 천이백구십만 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자, 깔끔한 다크 그레이 칼라고요. 외관 상태 전체적으로 다 깔끔합니다. 상품 처리 다 되어 있어서 광택까지 모두 다 끝나 있다는 점 말씀드리고요. 어, 차량 상태, 외관 상태 쭉 보시듯이 상당히 깔끔한 모습입니다. 자, 운전석 쪽에서 바라본 차량 모습이고요. 시트 상태 딱 얼핏 봐도 깨끗합니다. 내부 실내 깔끔하고요. 이 열 시트 또한 상당히 깔끔합니다. 삼 열 시트는 뭐 사람이 안 앉으니까 당연히 깔끔하죠. 자, 핸들에 비닐 커버까지 싹 다 씌워놔서 상품 처리 다 해놨고요. 실주행거리 십오만 이천 킬로미터입니다. 자, 차량의 전체적인 인테리어 모습 확인해 주세요. 내비게이션은 안 들어가 있고요. 내비게이션 장착 원하시는 분들은 제가 저렴한 가격에 해드리겠습니다.
자, 쭉 보십시오. 오디오 장치, 그리고 에어컨 컨디, 공조기 조절 장치 쭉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도 운전석 통풍 시트는 다 들어가 있고요. 조수석까지 열선 시트 다 들어가 있습니다. 핸들, 열선, 열선 핸들도 다 되고요. 스마트키 들어가 있고요. 하이패스와 블랙박스 장착되어 있는 모습 보실 수 있네요. 자, 뒤쪽에서 바라본 차량의 모습입니다. 각종 옵션 장치들 확인 한번 쭉 보시고요. 후방 센서, 후방 카메라, 그리고 뒷자리 공조기 조절 장치 모습들이죠. 자, 모든 상품 처리는 다 끝났습니다. 타이어 상태도 상당히 좋고요. 이천십육 년식 십오만 킬로미터 달린 올뉴 카니발 럭셔리 모델입니다. 고급스러운 쥐색 칼라 천이백구십만 원 판매하고 있습니다. 굉장히 저렴한 금액이니까요. 편하게 오시기 바랍니다. 성능 점검도 봐드릴게요. 자, 이천십오 년 유월에 등록한 이천십육 년식 모델입니다. 주행거리는 십오만 이천 킬로미터로 상당히 준수한 주행거리고요. 단순 교환 전혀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 자, 하체도 엔진, 미션 전체적으로 다 양호하고요. 엔진 상태 구체적으로 쭉 다 봐도 다 양호합니다. 미션도 다 양호하고요. 동력 전달 장치부터 조향 장치 모든 장치들이 다 괜찮습니다. 하체 다 괜찮아요. 카니발이 차가 은근히 튼튼하게 나왔습니다. 저도 타고 다니는데요. 지금 이십만 킬로 가까이 되는데도 차 관리 상태 너무 좋습니다. 이천십육 년식 십이만 구천 킬로미터 주행한 올뉴 카니발 천이백구십만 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저렴한 가격에 구매하실 수 있게 편하게 방문해 주시기 바라고요. 믿고 오시기 바랍니다. 믿고 방문해 주시면 가장 좋은 차량 고를 수 있게 제가 해드릴게요. 시운전도 하고 카센터도 다 방문하게끔 해서 모든 거 다 확인하고 편한 마음으로 출고할 수 있도록 해드리겠습니다. 많은 방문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올뉴 카니발 구인승 디젤 럭셔리 모델입니다. 이천십팔 년식이고요. 이천십칠 년 유월에 등록을 했네요. 주행거리 십오만 킬로미터 주행을 한 깔끔한 검정색 차량이고요. 판매 금액은 천사백삼십구만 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사진 보시듯이 외관 상태 다 깔끔합니다. 상품 처리 다 완료되어 있어서요. 큰 기스 같은 거 전혀 없고, 뭐 자세히 보면 문콕 같은 거 한두 개 정도 나올 수도 있겠죠.
자, 깔끔한 외관 상태, 검정색 고급스러운 모델이고요. 휠 상태도 깔끔합니다. 엔진룸까지 다 청소 다 완료되어 있고요. 베이지 칼라의 시트 상태, 시트고요. 굉장히 깔끔한 베이지 칼라입니다. 내비게이션 장착되어 있고요. 실주행거리 십오만 킬로미터 주행을 했습니다. 운전석 통풍 시트, 그리고 핸들, 열선 핸들 다 들어가 있고요. 조수석 쪽에서 바라본 차량 모습이에요. 베이지 칼라 굉장히 이쁜 칼라죠. 차량 자체 전체적으로 모두 환하게 보이고, 보이게 하고 있습니다. 운전석 쪽에서 바라본 모습이고요. 차량 관리 상태 상당히 깔끔하게 잘 되어 있어요. 이 열 시트 상태도 보시면 보시는 것처럼 아주 깔끔하고 시트 상태도 상당히 좋습니다. 삼 열 시트, 자, 가죽 핸들 모습입니다. 왼쪽 오디오 리모컨, 오른쪽은 크루즈 기능 다 들어가 있고요. 운전, 어, 뒷자리 열선 시트 다 들어가 있는 모습들입니다. 후방 카메라 내비게이션 잘 작동되고 있습니다. 정품 내비게이션이네요. 자, 그리고 전동문이 들어가 있습니다. 저 뒷문 전동문으로 들어가 있어서 전동문 열림 조절 장치 보이고 있네요. 스타트 버튼키 들어가 있고요. 뒷자리에서 바라본 차량 모습 상당히 깔끔하고 관리 잘 돼 있고 멋있는 모습입니다. 자, 사이드 전동문 들어가 있는 모델이에요. 슬라이딩 도어라 그러죠. 슬라이딩 도어, 전동 슬라이딩 도어까지 싹 다 들어가 있는 모델. 굉장히 좋은 차입니다. 이천십팔 년식 십오만 킬로미터 주행했고요. 천사백삼십구만 원 저렴한 금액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좋은 상품이니까요. 많이 오시기, 와, 오셔서 보세요. 성능 점검도 같이 보여드릴게요. 이천십팔 년식이고요. 십오만 킬로미터 주행을 했습니다. 단순 교환 전혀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에 하체 점검 쭉 보겠습니다. 누유되는데 하나도 없습니다. 엔진 미션 전체적으로 다 누유 없고요. 엔진 구체적으로도 누유 없고 변속기 전혀 이상 없습니다.
하체 상태도 상당히 깔끔하고요. 뭐 그냥 가져가서 그냥 타시면 되는 차예요. 관리 다 잘 되어 있는 차니까 편하게 구매하셔서 편하게 사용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상당히 좋은 차량 저렴한 금액에 나와 있으니까요. 편하게 구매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전체적인 시세조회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좀 빨리 돌릴게요. 어, 지금 소개해야 될 상품들이 뭐 거의 한 이백오십 대 정도가 있는데요. 매물이 너무 많습니다. 골라야 될 것들이 너무 많아서 좀 빨리 말씀을 드릴게요. 가장 저렴한 순으로 놔뒀습니다. 이십만 킬로미터 주행한 럭셔리 차량 천백이십만 원부터 시작을 합니다. 이십만 천 킬로미터 주행한 럭셔리 차량도 천백이십만 원 나와 있고요. 십칠만 오천 킬로미터 주행한 천백사십만 원짜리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판단을 편하게 하시면 됩니다. 아, 제일 저렴한 거는 천백이십만 원부터 시작을 하고 주행거리는 대략 이십만 킬로미터 정도 되는구나. 이렇게 가격을 머릿속에 잡으시면 보시기가 좀 낫죠. 내가 얼마짜리 상품을 구매하시는데도 도움을 좀 더 받을 수 있고 가격적인 감 잡는데도 많이 도움이 되겠죠. 이렇게 가끔씩 좋은 물건들 나옵니다. 십사만 사천 킬로미터에 천이백오십만 원, 십오만 킬로미터에 천이백구십만 원, 이런 식으로 월등히 다른 거에 비해서 주행거리가 짧으면서 금액이 착한 것들이 보여요. 그런 제품들로 고르시면 됩니다. 십사만 팔천 킬로미터에 천삼백만 원짜리 있고요. 십사만 오천에 천사백만 원짜리들이 있습니다. 금액을 좀 더 올려볼까요? 천십사만 킬로미터 정도 되면 보통 천사백 정도 되는구나. 이천십육 년식, 십오 년식 기준으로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자, 천오백만 원대 가니까 십이만 킬로미터짜리들도 많죠. 구만 킬로미터짜리들도 있고, 노블레스 프레스티지 같은 경우는 옵션이 좋아서 차값이 워낙 비싸요. 그러니까 내가 어떤 등급의 차량을 살 것인지 생각을 하시면 편하겠죠. 저렴하게 가겠다 그러면 럭셔리 가고요. 고급으로 가겠다 그러면 노블레스나 프레스티지로 당연히 가야 되겠죠. 지금 노블레스 십오 년식에 십오만 킬로미터 주행했고 천육백이십만 원, 괜찮은 금액입니다. 요 검정색 노블레스도 십이만 육천 킬로미터에 천오백구십만 원, 굉장히 좋은 금액대고요. 이런 식으로 해서 좋은 물건들을 찾으시면 돼요.
오늘은 전체적으로 그냥 시세 감 잡는 날로다가 한번 보시도록 하세요. 이 제품들은 자, 천육백만 원대 되면 십, 럭셔리가 십삼만 킬로대 나, 많이 나오고요. 노블레스로 하면 이천십사 년식에 십팔만 킬로, 연식하고 주행거리가 달라지죠. 자, 프레스티지 모델 팔만 킬로대 천칠백만 원대 가죠. 럭셔리 프레스티지 이천십칠에 십구만인데도 천칠백만 원 갑니다. 그러면 십사 년에 구만 사천 킬로 달린 프레스티지 천칠백이십에 나와 있죠. 이런 거 사도 괜찮지 않을까 싶어요. 그러니까 요 판단 기준을 연식에 주느냐, 차, 연, 그 주행거리에 주느냐의 차이인데요. 저 같은 경우는 주행거리에 좀 더 무게를 줍니다. 두 개 동시에 같이 보지만, 두 개를 동시에 같이 보지만 같이 생각을 해서 본다라는 점. 자, 럭셔리 모델 이천십칠 년식 모델이고요. 구만 팔천 킬로미터 주행했는데 천칠백팔십구만 원 나왔죠. 저렴하게 나왔네요. 노블레스 이천십칠 년식에 구만 칠천 대 천팔백에 나왔습니다. 자, 요 정도로 해서 오늘은 쭉 간단간단하게만 시세 먼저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자, 좀 요게 이제 점점 가격이 페이지가 바뀌었으니까 또 바뀌죠. 요, 뭐 이십만인데 이렇게 이거는 뭐 상품 처리 전이기 때문에 그냥 올려놓은 금액이네요. 보니까 육만 구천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 천구백삼십 나와 있고요. 오만 육천 킬로미터 주행한 프레스티지 천구백오십만 원. 프레스티지 차량 이, 칠만 오천 킬로미터 이천만 원에 나와 있네요. 팔만 이천 킬로미터도 이천만 원, 이천십칠 년. 연식이 많이 훅 좋아진다 그래가지고 가격이 많이 오른다 그래서 차가 확 좋은 것도 아니에요. 워낙 찾는 사람들이 많은 차량이다 보니까 가격은 뭐 비슷비슷한, 가격은 비싼데 주행거리가 확 차이 나지도 않아요. 그리고 뭐 어차피 이천십칠 년까지밖에 올뉴 카니발이 안 나왔기 때문에 이천만 원대 넘어가면 더 뉴 카니발로 가도 괜찮습니다. 이천만 원 뭐 중반대 올뉴 카니발 사실 필요 없이 더 뉴 카니발로 넘어가는 것도 방법이니까요. 쭉 한번 보세요. 칠만 킬로에 이천사백, 삼만 구천에 이천팔백 노블레스, 이런 식으로 제품들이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올뉴카니발 사실 때는 가격이 제가 봐서는 이천만 원 안짝, 천만 원 중후반 정도로 해서 가성비 있는 제품 고르시는 거 많이 추천, 추천드릴게요. 너무 가격 올라가 봤자 그렇게 큰 의미도 없어요. 가격대 좋은 제품에서 쭉 골라서 좋은 상품 찾아드리겠습니다. 편안하게 전화 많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시청하신 차량 문의를 주실 때는 전화나 문자로 부탁드립니다. 전화나 문자로 하는 문의 방법이 가장 빠릅니다. 아니면 카톡도 괜찮습니다. 그리고 문의 주실 때 차량 번호를 같이 꼭 알려주세요. 그러면 어떤 차를 원하는지 제가 빨리 알아차리고 상담하기가 수월합니다. 구독과 신청을 해주시면 좀 더 좋은 소식 빨리빨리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을 위해서 최선의 노력을 다하는 중고차 마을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